종려를 쓰게 되면은 저 강공격 안 쓰는 거 아시죠 여러분? 잘 안 써요. 근데 아마 종려를 쓰면은 강공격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확신이 들어요. 붕괴에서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저는요 붕괴를 안 해봤습니다. 근데 붕괴 정보를 되게 많이 찾아봤습니다. 서포터들의 입지가 되게 강해요. 서포터들을 다져놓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시면요, 벤티랑 그 종려 있죠. 둘 다 신입니다. 스토리상 신에 해당이 되죠. 그 두 친구 포지션을 한번 보세요. 메인 딜러가 아니에요. 그 친구들이 서포터고요. 오래 쓰라고 다져놓기 위한 그 서포터로 내는 것 같아요. 벤티도 우리가 서포터로 많이 쓰죠. 그렇죠? 해석하기 나름이죠. 서브 딜러로 쓸 수 있는 것이고 그 상태에서 딜을 올려버리면 딜러긴 하지만 우리가 1번, 2번, 3번, 4번의 위치를 정하자면요, 굳이 메인 딜러, 서브 딜러, 서포터 이름 안 정하고 보겠습니다. 첫 번째 1번 자리는 이제 주로 공격하는 친구들이 오고요. 두 번째는 주로 공격하는 친구가 공격을 잘할 수 있게 도움을 준 친구가 오고요. 세 번째도 마찬가지죠. 전체적으로 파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가 옵니다. 그러면 그 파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가 뭐 원소 기여를 할 수도 있고요, 딜링에 기여할 수도 있고요, 혹은 뭐 CC기 아니면 방어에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종려 위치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3번 위치죠. 벤티도 제가 항상 3번에 넣거든요. 3번이 제일 적합하다 생각한단 말이에요. 제 기준에 3번입니다. 저는 3번에 서포트를 넣었거든요. 종려가 되게 매력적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 누나 사살했네? <laughs> 아, 저 난죽택. 아, 진짜 웃기다. 풀돈 노엘이요. 노엘 메인 딜러로 기용할 만합니다. 제 기준에서는요, 그냥 우직하게 때리는 메인 딜러 노엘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붕괴가 초창기에 쓰던 서포터가 거의 4년 된 지금도 우려먹고 있다잖아요. 그쵸? 그렇게 한답니다. 그럼 이 게임도요, 똑같은 게임사고요, 똑같은 운영 방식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이때까지 보면요. 그러면 그렇게 안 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렇게 갈 것 같아요. 그렇게 갈 확률이 되게 높아요. 이런 라인들은 제가 볼 때는 뽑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탈탈보다는 종려가 좀 더 좋게 인식을 합니다. 뽑아야 되는 캐릭터로. 영상을 제가 만들었을 때 많은 분들이 오해를 조금 하더라고요. 메인 딜러를 키우지 말라 했다라고. 저는 메인 딜러 키우지 말란 얘기 아니에요. 메인 딜러를 적당히 육성이 된 후에 더 이상 메인 딜러를 더 투자를 해가지고 육성을 진행하지 말고 서브 딜러랑 이제 서포터로 넘어가라는 얘기였어요. 영상을 끝까지 다들 안 보시더라고요. 초반에 진행을 하다 보면 메인 딜러 위주로 해가지고요 올라옵니다. 그러고 나서 메인 딜러 한 마리가 다져지죠. 그 친구가 성유물이 다져진 게 아니라 육성이 다져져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상태로 두고 서브 딜러 육성으로 가세요. 어떤 분이 댓글 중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해력이 쉽게 할 수 있는 예시라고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요, 1번, 2번, 3번, 4번 자리잖아요. 저는 1번 자리에 보통 메인 딜러를 데리고 와요. 2번 자리에 서브 딜러를 데려와요. 보통 메인 딜러를 도와줄 수 있는. 저는 이 서포터랑 서포터 둘로 나뉩니다. 여기 서포터에서 힐러 자리를 그냥 아무나 선택합니다. 둘 다 힐러로 갈지, 그러니까 서브 힐러로 갈지, 한 친구만 힐러로 갈지는 상황 보고 판단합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건 무기, 보조 무기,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장신구라 얘기해야 되고 방어구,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옷이죠. 그냥 옷. 이런 식으로 생각을 계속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캐릭 조합 4개 합쳐서 한 캐릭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여기 탈탈 들어갔고, 여기 피슬 들어가고, 여기 행추 들어가고, 여기 베넷 들어가잖아요. 이 파티의 이름은요, 이 캐릭의 이름 뭐냐면요, <laughs> 탈피행배입니다.
<laughs> 탈피행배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보겠습니다. 무조건 4개를 합쳐가지고 하나. 앞전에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명확하게 이렇게 봐야 된다는 게 기준이 섰습니다. 이제 명확하게 이렇게 봐야 돼요. 탈피 행배 캐릭터. 탈피 행배의 무기는요. 탈피 행배의 무기는 탈탈이니까요. 탈피 행배의 무기는 녹스날이 필요하구나. <laughs> 이런 식으로. 보조무기 절연. 이런 느낌으로 볼 겁니다. 이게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거 비유입니다. 비유죠. 이해를 돕기 위한 비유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이 게임은 캐릭 수집형 게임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요. 캐릭 수집형 게임이에요. 이 캐릭터를 모아가지고 파티를 완성하고 그게 끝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자리가 미흡하잖아요. 4개 중에서요. 옷 장신구에 해당하는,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행추도 서브딜러에 해당하죠. 그럼 보조무기가 2개인 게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행추가 미흡하잖아요. 그럼 이 파티 전체가 딜이 안 나와요. 이런 식으로 보겠습니다. 다 합쳐져서 결국에 시너지가 나와야 탈피행배라는 하나의 캐릭이 완성이 되고 베스트라 생각을 해요. 수집형 캐릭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이 친구가 미흡하잖아요. 전체 체력 관리가 안 되죠. 그럼 이 친구 방어력이 딸리는 겁니다. 전체. 탈피행배 캐릭터의 방어력이 없는 캐릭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완벽한 정답은 아니죠. 이해를 돕기 위한 비유일 뿐이지 완벽한 정답은 아니죠. 근데 우리가 어떤 비유를 들어야 이해가 쉬우니까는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굳이 우리가 등급을 나누고 티어를 나누고 캐릭터에 우리가 등급 나누는 건 저 싫어하거든요. 실제로 1tier, 2tier 나누는 건 제가 볼 땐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그게 오히려 분쟁의 시작입니다. 아시죠? 분쟁의 시작이에요. 논란의 시작이고요. 저는 그런 거 싫어해요. 전체 캐릭터 하나의 조합을 보고요. 하나입니다. 이게 하나고요. 이 탈피행배라는 녀석의 등급을 매길 수 있다 생각해요. 왜? 이미 조합이 끝났으니까. 굳이 매기자면은 여기서 등급을 매겨야 됩니다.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하는 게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라고 생각했어요. 무슨 중국발 조합이니 해가지고 뭐 올라왔는데 중국발 조합에 뒤에 뭐 행추가 있습니다. 서브딜러로. 근데 행추 템을 추천을 합니다. 막 왕실도 추천하고 왕실 검투도 추천하고 막 이것저것 추천합니다. 이것저것 추천합니다. 그럼 혼란이 오죠. 어쩔 때 왕실 끼는 것이고 왕실 검투를 끼는 것이고, 그럼 애초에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것이고 생각해 볼 거 아니에요. 그런 기준은 없습니다. 이 친구가 어디에 들어가냐, 이 파티에 들어간 행추가 왕실을 챙길 필요 없으면 왕실 검투로 가는 것이고, 다른 파티원들이 왕실을 안 챙겨가지고 이 친구가 챙겨주면 좋으면 왕실 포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정된 템트리가 절대 없어요, 이 게임은요. 근데 전부 다 고정된 템트리를 추천하더라고요. 전부 다. 방향을 잘못 잡고 있어요. 우리가 중국에서 가져온 거는요, 중국에서 가져온 자료는요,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게 끝입니다. 그걸 누가 정리했는지 몰라요. 중국 전체가 함께 정리한 건지 모릅니다. 중국 전체의 데이터를 가져온 건지도 몰라요. 어떤 특정 사람이 깔끔하게 배포했을 수도 있어요. 그건 모릅니다. 신뢰가 안 가요. 신용도가 떨어집니다. 고정된 템트리 절대 없습니다. 롤만 생각하면 돼요. 간단하게 롤을 생각하세요. 여러분 롤 안 한 사람 없죠. 중국 자료에서 넘어온 템트리 있죠. 이거를 그대로 믿고 템 세팅을 하면요, 망하는 겁니다. 그 템을 왜 가는지 알아야 돼요. 그 템을 간다고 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시죠? 왕실 포는요, 궁극기 써야 터지죠.
근데 캐릭 한 개 가지고 원맨쇼 하시는 분들이 행추 궁극기를 빨리 안 돌려요. 그냥 딱 생각날 때만 쓰는 분이 있죠. 그분이 쓰는 그 행추 친구가요, 왕실이 득을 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그 자리에 있는 행추는요, 왕실이 낭비입니다. 쓸모없는 템이 되는 거예요. 나와서 궁극기도 안 쓰는데. 롤이 가장 간단한 예시입니다. 상대가 방어를 많이 올렸다. 그럼 방어를 관통할 수 있는 아이템들을 구성을 하죠. 상대가 방어를 안 올리고 체력은 많이 올렸다. 체력 퍼센테이지에 관련된 아이템을 구성을 합니다. 똑같은 겁니다. 고정된 템트리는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창기에 만든 모든 가이드 보시면요, 템트리 하나만 추천하지 않아요. 여러 가지를 함께 써놓습니다. 제 엑셀표를 보면요. 오늘에서야 거의 확신이 들기 시작을 해요. 그전에도 모호했지만 여러 가지 템트리를 추천했습니다. 이것저것. 그래서 예시를 들었죠. 이 템은 어떨 때 가는 게 좋다라고 제 가이드 영상에 똑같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게 맞아요. 제가 볼 때. 항상 유동적으로. 이게 기준이 돼야 돼요. 무조건. 근데 제가 앞전 영상에서는 조금 전달력이 딸렸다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다른 분들이 그거 듣고 정확하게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전달받지 못하더라고요. 자꾸 마음대로 해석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제가 더 전달을 잘했어야 하는 게 맞지만은 해석을 잘못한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 기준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가만 보면 우리나라만 이런 것 같아요. 북미는 제대로 하고 있던데 중국도 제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발 조합 보면요, 그걸 고려한 조합들이에요. 전부 다. 근데 설명이 안 달려있을 뿐이지. 그게 중요한 겁니다. 설명이 안 달려있을 뿐이지. 애들도 그걸 알고 조합을 짜고 있습니다. 우리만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예, 국내 RPG 게임들이랑 성격이 완전 달라서 그래요. 뭐 우리나라가 뭐 못났다가 아니라 국내 RPG 게임들이 전부 다 캐릭 하나를 진짜 강하게 만드는 것들로 되게 돼 있잖아요. 저도 이제 그런 게임만 했습니다. 캐릭터 하나 가지고 하는 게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을 오래 할 거면요, 생각을 바꿔야 돼요. 이거는 국내 RPG 게임과 다르구나, 다른 게임이구나, 말이 RPG지 다른 게임이구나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오래 하려면요, 그걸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이제 신위치에 있는 종려나 벤티도요, 뽑아두면요 오래 쓸 것 같아요. 붕괴에서 그랬거든요. 붕괴에서요. 그 포지션에 있는 친구들이 평생 우려먹도록, 꽤나 오래 우려먹도록 만들어 두더라고요.